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주말 직전에 금요일 저녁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이번 주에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셨던 <laughs> 질문 중에 하나가 거의 열이면 열 분이 다 저한테 "저 백신 맞아도 되나요? 코로나 백신 어떻게 해요? 라고 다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새는 아예 저기 뭐 교수님 물어볼 게 있어요? 라고 하시면 저 그냥 듣지도 않고 백신 맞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을 정도입니다. 근데 어려운 문제예요. 그러니까 정상인은 당연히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보통 제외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간 질환, 뭐 심하게는 간경화, 간경변증, 복수 막 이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이어서 어떻게 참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저도 참 어렵습니다. 기본적으로 모든 치료, 백신도 그런데요. 항상 따져봐야 되는 게 이거를 했을 때 효과가 어떻고, 이거를 이제 하지 않았을 때 효과, 그리고 혹시 이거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등을 이제 전반적으로 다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우리가 백신이 뭐 안전하다 어떻다를 얘기를 하려면 기존에 맞았던 사람들 수가 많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기존에 맞았던 사람들 중에 간질환 환자 비율이 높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간질환 환자분의 데이터가 좀 충분히 쌓이면 이거를 맞아도 됩니다, 안 됩니다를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 데이터보다는 어떤 전문가의 의견, 뭐 이럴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주로 중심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우리나라 대한간학회의 경우에는 만성간질환 환자는 백신을 맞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유럽 간학회도 만성간질환이 있더라도 사실 이분들이 코로나 걸리게 되면은 일반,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을 고려를 했을 때는 백신을 맞으시는 게 좋다라고 유럽 간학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미국 간학회도 마찬가지로 이제 간질환이 있을 때 가급적 코로나 백신을 맞으라고 되어 있는데 간 기능이 매우 떨어져 있는 비대상성 간경변 환자, 즉 복수나 황달, 정맥류 출혈, 그리고 뭐 간성뇌증, 간성혼수 이런 것들이 있는 환자분들은 백신 중에서도 엠알엔에이 백신이라고 우리가 보통 어, 모더나랑 그다음에 화이자가 엠알엔에이 백신에 해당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엠알엔에이 백신을 맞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아스트라제네카나 이제 얀센 같은 경우는 엠알엔에이 백신은 아니고 이제 뭐 다른 아데노 뭐 전달 백신 같은 거여가지고 보통 비대상성에 대해서는 권유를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데이터는 없어요. 그래서 보통 아직 제 환자분들 중에 이제 맞으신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확실히 간경화 중에서도 대상성 간경화, 기능이 좀 좋으신 분들은 큰 문제 없이 그냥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. 비대상성 환자분들은 아직은 거의 안 맞으셨어요. 제가 아직 권유를 좀 안 해드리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대부분의 만성 간질환 환자분들은 백신을 맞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맞으시는 게 좋고요. 다만 기능이 매우 떨어져 있는 뭐 비대상성 간경화, 황달, 복수, 그 다음에 뭐 간암 이런 종류가 있을 경우에는 백신을 조금 미루던지 아니면 백신 중에서도 mRNA 백신, 어, 또 까먹었네요. 화이자랑 그 다음에 얀, 어, 얀센 말고 모더나, 네, 화이자랑 모더나를 맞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랄게요.